이 날씨에 포장마차 주인도 일을 할까?
하지. 몇 시까지 해, 거기?
그건 나도 모르지.
아, <laughs>
장난 아니야.
아, 너무 추워. 아, 너무. 어, 여기 원래 이십사 시 아닌가? 어, 내가 언젠가 여기 이십사 시 보고, 어, 여기서도 이십사 시가 되나? 그런 기억이 살짝 나려고 하는 것 같으면서도 안 나네, 이 기분.
아.
어, 왜? <laughs> 왜? 왜? 너도 너 막, 나, 나이 들어 보인다 막 그러려고 그러지?
<laughs> 어떻게 알았지?
네.
그랬던 그랬던 것이었다. 근데 이걸 진짜 진심으로 모르는 애들이 있을 거야.
그랬던.
어, 생각보다 크다.
커! 거의 강당 수준? 진짠데?
어, 진짜 크다.
커! 아, 사람이 많아. 반대편에도 있는데 그냥 여기 갈까? 그냥 가까운 데 가?
여기?
몇 시야?
세 시 반. 보여?
응. 어? 아니, 꺼졌어.
사장님, 여기 골뱅이 무침에 소면 있어요? 골뱅이 어, 소면 들어. 그러면 소, 골뱅이 무침 하나랑 잔치국수 하나요. 소주 한 병 주세요. 감사합니다. 받으시죠.
나 혹시 몰라 경고하는데
손들어. <laughs>
이따가 너 하고 싶은 거 해줄게.
오케이. 아, 시원하다.
아, 이 시려. 오늘 얼마나 마실 건데 너? 술?
뭐, 적당히? 그렇게 취할 정도로는 안 마실 거야.
너 나랑 그렇게 안 마시잖아, 술.
응. 옛날에 언니랑 나랑 처음 술 먹었을 때 기억난다. 진짜 재미없었는데. 매화술 먹었잖아.
스무 살 되고.
응.
와, 그 몇 년 전이야.
칠 년 전이네.
너 스물일곱 살이야?
어.
<gasps>
왜냐면 언니가 서른이거든.
어머! 내 나이만 생각했지. 네 나이 생각하니까 내가 너, 너 언제 나이를 그렇게 먹었어?
시간 빠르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어.
네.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먹는다.
어머, 바로 입으로 들어가네. 나는 앞접시에 덜어서 먹으려고 <laughs> 가져가는 줄 알았는데 바로 입으로 들어가.
음. 음. 난 어렸을 때 언니 걱정 너무 많이 됐어. 계속 방황했잖아. 워메요. 남방요. <laughs> 그 비싼 돈 주고 대학 등록금 내고 교양 들었는데 할 줄 아는 말이 난 남자친구가 없어요.
근데 웃긴 거 알려줄까? 나 지금 골뱅이 소면 한 입도 안 먹었는데 <laughs> 다 없어지고 있어.
식사를 하고 있어. 안주 킬러잖아. 어렸을 때는 심지어 안, 안주도 별로 안 먹었었는데.
그땐 다 그래, 그 나이.
안녕히 계세요.
신년 첫 외출이 포장마차야.
언니는 아니지 않아?
너랑 나랑.
네.
으추, 으추.
으츠.
어, 클럽 개장.
으츠, 으츠.
빠빠빠빠빠빠, 으추. 어, 이 멜로디도 너무 구식이야. 요새 뭐,
<laughs>
요즘 뭘로 할까?
클럽도 안 간지 오래됐어.
샤, 샤, 이것도 너무 옛날 건데.
어.
요즘 뭐지?
왔어요, 왔어요.
아, 그것도 옛날이야. 근데 그거는 이제 내, 내 대학 시절보다는 조금 신세대적이긴 하다.
<laughs> 고마워.
노래방 가고 싶다. 코노, 코노. 아, 아, 너무 추워.
나도.
그래서 온몸이 아파.
돈 보면 힘들어.
어.
문 연 곳이 없네. 롯데리아?
아, 햄버거는?
후식.
아, 종종 이렇게 새벽에 놀자. 재밌다.
어. 다섯 시 돼서.
즐거웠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각자 집 가면 되는 건가요?
네.
자매 역할 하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빠이빠이.
통장으로 계좌이체 해주세요.
제가요? 제가 받아야 되는 거니?